시장님께서는 명태균 증인을 두 번 만난 후에 절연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입장이 변함이 없죠?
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질신문 때 수사기관에서 밝히기 때문에, 밝힐 예정이기 때문에
네. 아니, 제가 이제 언론 보도에 따라서 또 인터뷰도 하시고 제가 직성으로 뭐 듣기도 하고 이런 걸 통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특별히 입장이 바뀐 게 있으면 말씀해 달라 그런 취지입니다.
오늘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말씀을 자제하겠습니다.
글쎄요. 좋습니다. 어쨌든 질의하겠습니다. 강철원 전 부시장 등 캠프 관계자들도 명태균 증인과 여론조사 방식 등으로 다투고 2월 중에 절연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똑같죠. 이게 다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됐고, 예, 그렇습니다.
수사기관에서 다 밝히겠습니다.
그런데 강철원 전 부시장은 지난 3월 20일 날 압수수색을 받았는데 휴대폰 포렌식을 통해서 PNR 여론조사 공표조사인데 공표 전에 전송을 받은 게 나왔어요. 이건 상당히, 그리고 그 여론조사는 21년 2월부터 3월 사이에 시행된 PNR 조사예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시장님께서 21년 3월 14일 날 오세 훈풍이 분다 이런 페이스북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 안철수와 단일화를 하고 있는데 시장님이 앞서는 조사를 페이스북으로 홍보를 하셨어요. 근데 그 조사가 PNR 조사였어요. 이미 PNR하고는 절연을 다 했는데 그거를 인용을 하고 또 강철원 전 부시장 핸드폰에서는 그런 자료가 나오고 조금 자가당착이 아닌가 싶은데 어떻습니까? 입장 있으세요? 전혀 답변을 못 하시겠습니까?
오늘 답변은 사실관계에 관한 한 자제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제가 이게 사실관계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테스트를 시켜봤는데 허점이 많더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근데 어쨌든 테스트는 시켜본 거네요. 여론조사를 시행을 하게 한 거죠, 그죠? 그런 적은 있습니까? 그것도 답변을 안 하시는 겁니까?
오늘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근데 이건 너무 옹졸하신 거 아닙니까? 당당하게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이해식 의원님 지금 점잖게 물어보시지만 사실상 저의 정당한 수사를 받고 정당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고 계십니다.
아니, 이거는요. 네, 좋습니다.